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얼갈이배추 김치를 좀 담아 볼 거예요. 얼갈이는 누런잎 떼고 꽁지 다듬고 이렇게 다듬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크기가 포기가 좀 이렇게 좀 있는 걸로 구입하면 음, 배추 포기가 없는 것보다 맛이 더 좀 구수하고 맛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걸 좀 구입해 주시고, 배추 양은 두 단, 얼갈이 배추 두 단입니다. 배추를 자르지 않고 저는 그냥 이렇게 길게 할 겁니다. 반 쪼개서 이렇게 반을 짝짝 갈라주셔서 절여주시면 되겠어요. 얼갈이 배추는 이 안에 흙도 있고 그러니까 한 세 번 정도 깨끗이 씻어주세요. 그리고 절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배추를 절일 겁니다. 얼갈이 배추에 두 포, 이거 두 다발에 소금 종이컵으로 한 컵을 쓸 겁니다. 반 컵은 여기 물에 미리 좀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서 좀 녹여주시고, 이 배추를 물에 이렇게 소금물을 끼얹어 주시고, 물이 좀 이렇게 배야 됩니다. 그래서 이파리는 좀 늦게 절여도 되니까 이렇게 끼얹어서 살짝 이렇게 밑에 부분식으로만 이렇게 약간씩 세워서 밑, 밑부분 먼저 절게 이렇게 해주세요. 밑부분만 소금을 살살살 이렇게 좀 뿌려주시고, 밑부분만 이렇게 살살살살 뿌리셔서 이렇게 해가지고, 절이는 시간은 이게, 늦, 이게 얼갈이 배추는 열무하고 틀려서 조금 더 절여 주셔야 돼요. 음, 한 시간을 잡고 절이는데 삼십 분 있다가 한번 뒤집어 주시고, 삼십 분 후에 씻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어요. 이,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저 뒤집으면서 이 이파리는 자연스럽게 절여집니다. 배추가, 어, 아까 절여서 삼십 분 후에 뒤집고 뒤집어 놓은 상태에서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. 그러니까 한 시간이 됐는데 한 시간이 돼서 이렇게 다 절여졌습니다. 이렇게 야들 후들후들하니 이렇게 잘 절여졌죠? 이렇게 해서 이제 헹궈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얼갈이 배추를 깨끗이 씻어서 헹궈서 이렇게 물을 쭉 뺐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잘게 잘라서 이렇게 바로 무쳐 먹을 수 있게도 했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도 바로 드실 건 이렇게도 해 드시고 나중에 먹을 건 이렇게 포기로 해 놓으셨다가 드시면 아주 맛있고 좋아요. 양념을 갈아주겠습니다. 생강 두 톨 정도, 양파 반쪽, 마늘은 종이컵으로 한, 하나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종이컵으로 하나 들어갑니다. 파프리카 노란 걸로 하나만 넣어주세요. 파프리카를 넣으면 김치를 담아서 상큼한 익었을 때 시원한 맛이 나서 좋아요. 깨끗하고 시원한 맛이. 이거는 건고추 열 개를 물에다가 살짝 불려놓은 상태입니다. 이렇게 반씩 갈라서 물에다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불리시면은 이렇게 됩니다. 이거를 열 개 정도 넣고 갈겠습니다. 건고추가 없으신 분들은 요즘 홍고추도 맛있어요. 여름이라서. 그래서 달고 맛있으니까 홍고추를 이용하셔도 됩니다. 찬밥 이렇게 두 스푼입니다. 넣어주시고 새우젓 두 스푼만 넣어주세요. 멸치액젓 반 컵만 넣어주세요. 매실청도 반 컵 들어갑니다. 이렇게 기본 재료로 오늘 간편하게 초보자도 자취생도 담아 먹을 수 있는 간편하게 양념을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물을 종이컵으로 한 컵만 넣고 갈아주세요. 한 컵.
양념을 이렇게 다 갈았습니다. 고춧가루, 마른 고춧가루를 이 종이컵 기준으로 한 컵 넣어주세요. 파 두 개를 이렇게 썰어 놨습니다. 파 두 개만 썰어 넣어주시고요. 대파 두 개 들어갑니다. 단맛을 좀 내기 위해서 설탕 한 스푼만 넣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간을 좀 보시고 소금을 반 스푼만 넣어주겠습니다. 물기를 쭉 빼야 돼요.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살살 그냥 묻힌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골고루 쫙쫙 묻혀주시고 이렇게 해서 살살 묻혀주시고, 여름 배추는 물이 많아서 이 얼갈이 배추가 되레 달고 맛있어요. 여름에는 이런 얼갈이 배추도 싸고 가격도 싸고 이런 얼갈이 배추 김치를 이용해서 담아서 드셔도 좋습니다. 음, 정말 맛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흰밥에다가 딱 걸쳐 먹으면 진짜 밥도둑이겠어요. 음. 이렇게 해서 오늘도 얼갈이 김치를 맛있게 담아보았습니다. 꼭 한번 담아 드셔보세요. 요즘에 얼갈이가 달아서 정말 맛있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